무안 제주항공 참사 유가족의 대기 공간인 무안국제공항 대합실에서 구호품을 챙겨가는 얌체족이 등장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. 참사 십이 일째인 구일 무안공항 청사 일에서 이 층 대합실에는 먹거리, 위생용품 등 각종 물품을 무료로 나눠주는 부스가 여럿 운영되고 있습니다. 각 부스는 유가족과 공항에 머무는 지원 인력 등을 돕기 위해 마련됐는데요. 그런데 최근 일부 추모객이 유가족을 위한 생필품을 챙겨가는 모습이 목격됐습니다. 한 추모객은 수도권에서 무안공항까지 내려와 합동분향소를 참배한 뒤 컵라면, 음료수, 물티슈, 화장지, 세면도구, 보건용 마스크, 양말, 속옷, 수건 등 생필품을 쓸어갔다고 하는데요. 한 자원봉사자는 아직 정확한 실태를 파악하지는 못했다며 구호품 제공 부스를 운영하면서 가장 우려했던 일이기는 하다고 전했습니다. 이어 구호품이 엉뚱한 사람들 손에 들어가지 않도록 상주하는 단체들이 모여 대책을 논의할 예정이라고 덧붙였습니다. 이를 본 네티즌들은 징글징글하다. 현세의 악마들은 분명 존재한다. 그곳에 가서 저런 짓을 하다니. 삶 자체가 거지인가 보다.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지금까지 핫픽뉴스였습니다.